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구일 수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강원랜드 채용 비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최흥집 전 강원랜드 사장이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최 전 사장은 보석 취소와 함께 구속 수감됐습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지방법원은 최흥집 전 강원랜드 사장에 대해 징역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법원은 최 전 사장이 개입한 강원랜드 채용 비리 규모가 상당하고 공공기관의 불신을 가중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일 차와 이 차로 채용된 강원랜드 교육생 오백여 명 가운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부정청탁 대상자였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국회의원 전 비서관인 김모 씨를 채용하는 과정에서 맞춤형 채용이 가능하도록 관여해 응시자 서른세 명 중 김 씨만 채용 조건이 충족됐다고 밝혔습니다. 최 전 사장은 심경을 묻는 질문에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나 좀 있으시면 한마디만 좀 해주시죠. 법원은 강원랜드 전 인사팀장 권모 씨에 대해서도 최 전 사장과 공모한 혐의가 인정된다며 징역 일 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법원은 이번 사건이 채용 업무의 신뢰를 저버린 것뿐 아니라 청탁으로 채용될 수 있다는 왜곡된 인식을 국민들에게 줬다고 밝혔습니다.
네, 춘천지검에서 근무했던 안가 검사라는 그런 마음이 들고 그럴 것 같았어요.
강원랜드 채용 비리 사건은 현직 검사가 외압 등을 폭로해 재수사로 이어졌고 권성동과 염동열 국회의원이 관련 재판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최흥집 전 사장이 유력 정치인들에게 금품을 줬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현재 검찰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
최근 봄방학을 없애고 일월에 졸업식을 하는 학교가 늘면서 이월 졸업 시즌도 이제 옛말이 되고 있습니다. 진학을 앞둔 학생과 교사 모두 충분한 준비 시간을 갖도록 하자는 취지인데 현장의 반응도 좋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졸업생 이름이 한 명 한 명 불려지고 앞으로 나가 졸업장을 받습니다. 담임교사는 제자들의 중학교 진학을 축하하고 응원합니다. 꽃다발을 들고 졸업식을 찾은 가족들은 사진과 영상을 남기느라 분주합니다. 이 학교는 올해 처음으로 졸업식을 일월에 열었습니다. 수업 일수를 맞추기 위해 겨울방학은 이 주 정도 늦췄지만 이월 학사 일정은 없습니다.
아이가 중학교 들어가기 전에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준비된 기간이 많아지니까 더 나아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십이월 말 겨울방학을 했다가 이월 초 다시 일주일가량 개학을 하고 졸업식을 한 뒤 봄방학에 들어가는 학사 일정이 바뀌고 있습니다. 강원도 내 초중고등학교 육백십삼 곳 대부분이 일월 안에 졸업식을 마칠 예정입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올해부터 교원 인사도 이월 일일자로 실시합니다. 학생과 교사 모두 새 학교와 새 학년을 준비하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는 겁니다.
선생님들이 이제 이동한 학교에서 교육과정을 함께 새로 만들고 안정적으로 삼월을 시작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일월 졸업이 대세로 자리 잡았지만 일각에선 빨라진 졸업 시즌으로 인해 상급 학교 입학 전까지 학생 관리의 공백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
올해 강원도는 해양수산 분야 가운데 자원회복과 북한의 교류 협력을 집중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체 삼천백억여 원의 예산이 어떻게 쓰일지 배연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남북 화해 시기를 맞아 강원도는 올해 남북 해양수산 분야 교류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연어 양식 교류 협력이 정부 허가를 받은 가운데 이르면 상반기에 금강산에서 남북 연어 양식 사업 교류를 위한 포럼이 개최되고 연어 사업 기초조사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한의 안변 지역의 연어 부화장과 연어 양식장을 건설하는 문제를 북한 측과 협의를 진행 중에 있고 이 사항에 대해서는 통일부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올 상반기 중에는 북한 측의 가시적인 답변이 오면
동해안 해양수산 분야에는 국비를 포함해 모두 삼천백육십오억 원이 투입됩니다. 동해항 삼 단계 개발과 연안 정비 사업 등 국가 항만과 어항 개발에 가장 많은 천팔백육십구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올해 강원 동해안에서는 어업인들의 소득을 늘리기 위해 오징어와 명태 등 주요 어종의 자원 회복 사업이 중점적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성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명태 방류 사업과 수익성이 높은 돌기 해삼의 양식과 유통 판매 등 수산업 육성에 백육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고성 해준 경관지구와 양양 서핑 특화지구 등 레저 관광 분야에는 백육십사억 원이 배정돼 사업이 진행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명태와 오징어 자원 회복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수산 양식을 좀 활성화시켜서 연어라든가 돌게해산물 양식을.
위판장 정비와 해수 공급시설 신설 등 수산 가공 유통 분야에 백삼십팔억 원, 어업용 면세유 지원과 어가 도우미 등 어업인 복지에는 모두 이백오십육억 원이 지원됩니다. MBC 뉴스 배연환입니다.
해를 넘긴 채 해결하지 못하는 현안을 짚어보는 새해 심층 취재 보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도내 학생들의 학력 문제를 분석해봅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도내 수험생들의 수능 성적은 전국 최하위권이었습니다. 국어와 수학 나 과목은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표준 점수 평균이 가장 낮았습니다. 자연계 학생들이 주로 응시하는 수학 가 역시 전국 십오 위였습니다. 전체 표준 점수 평균은 전국 십육 위로 전남에 이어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국어와 수학 나, 영어 과목의 일, 이 등급 비율도 전국에서 가장 낮았습니다.
시도별 비교가 가능한 마지막 학업 성취도 평가였던 지난 이천십육 년. 도내 중학생과 고등학생의 기초학력도 전국 최하 수준이었습니다. 보통 학력 이상 비율은 전국에서 가장 낮았고 기초학력 미달 비율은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강원도 입시 결과를 보면 최저학력 기준을 못 맞춰가지고 대거 탈락하는 이러한 상황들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학력 저하가 심각하다는 것들을 반증하고 있는 자료들이죠.
사정이 이런데도 기초학력 신장을 위한 노력이 부족하다는 지적은 계속 나왔습니다. 결국 국정감사장에서까지 이 같은 지적을 받았습니다.
실제로는 어때요? 전국 시도교육청 중 어, 기초학력 신장 보장 시스템 초등학교 어, 활용률이 이십칠 점 칠 퍼센트 전국에서 꼴찌입니다. 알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수능 위주의 정시 비중이 높아지면 도내 학생들의 학력이 더 떨어질 것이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이에 대한 대책으로 대학 입시 지원 대책 강화안을 들고 나왔습니다. 진학지원센터 설치와 대입지원관 추가 배치, 강원 행복고 확대 등이 구체적 추진 방안입니다.
대입 제도 연구, 수능 데이터 분석, 고등학교 정기고사 수능형 문제 출제, 맞춤형 진학 지도까지 해나갈 수 있도록 적극 센터에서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삼선에 성공한 민병희 교육감, 전국 하위권 학력 문제에 대한 우려를 씻어내기 위해서는 공허한 구호보다 객관화된 지표가 더 필요한 때입니다. MBC뉴스 이재규입니다.
정선 가리왕산 알파인 경기장의 복원과 시설 존치 논란은 새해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산림청이 협의체를 구성하자며 제안했지만 정선군은 전면 복원을 전제로 한 협의체에는 참여할 수 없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알파인 스키 경기를 위한 가리왕산 국유림 사용기한이 지난해 만료됨에 따라 산림청은 가리왕산을 전면 복원하라는 명령을 강원도에 통보했습니다. 또 강제 철거 등 행정 대집행을 통해 복원에 나선다는 방침도 세웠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도는 곤돌라와 운영도로 등은 올림픽 유산으로 남겨 굵직한 동계대회 유치와 생태 관광시설 활용 등으로 관광객 유치에 나서겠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갈등이 계속되는 가운데 산림청은 강원도와 정선군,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다자간 협의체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정부가 지방정부를 향해 행정 대집행을 시행하는 것은 처음인데다 지역의 반발 등을 고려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동계올림픽과 관련된 지역사회의 어떤 자긍심을 살릴 수 있는 다른 대안들을 좀 함께 모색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지역사회 대표자들과 함께 같이 논의를 지금 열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입장입니다.
반면 정선군은 전면 복원을 전제로 한 협의회에는 참여할 수 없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또 진정한 상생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환경부와 문화체육관광부, 엔지오 단체, 그리고 총리실 산하 국무조정실까지 참여하는 협의회를 구성하자고 역제안했습니다.
알파인 경기장에 대한 전체적인 문제를 제기해서 해소 방안을 논의를 하자 이랬고요. 협의회 주관을 산림청에서 국무조정실로 그 승격 조정해가지고 논의하는 게 어떻겠냐 이래가지고 역제안을 했습니다.
한편 주민들은 정부의 복원 원칙에 무조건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올림픽 유산인 곤돌라와 관리도로만이라도 보존해달라며 정부를 상대로 강경투쟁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원주시가 지난주 불이 난 중앙시장과 전통시장 피해 상인들을 위해 특별 지원에 나섭니다. 원주시는 중앙시장과 전통시장 화재로 피해를 본 오십여 개 상가에 대해 매출액과 시설자금 구분 없이 일억 원을 융자 지원할 예정이며 이 점 오 퍼센트의 이자 차액도 함께 보전해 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일반 중소기업의 경영 안정을 위한 육성자금 지원 사업도 추진하며 지난해 백이십억 원에서 올해 이백이십억 원으로 융자 규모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강원도의회와 열여덟 개 시군의회 의원들의 의정비가 모두 결정됐습니다. 강원도 열여덟 개 시군의원 의정비는 삼천삼백칠십오만 원에서 삼천육백구십만 원으로 삼백십오만 원, 평균 구 점 삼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그중 평창군의회가 이십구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이 올랐고 정선이 이십일 퍼센트, 태백이 십칠 퍼센트, 삼척 십사 퍼센트, 그리고 춘천시의회 십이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강원도의회와 홍천, 횡성, 고성군의회는 월정수당을 공무원 보수 인상률인 이 점 육 퍼센트로 결정했습니다. 강원도가 새해부터 새로 모집하는 강원도형 일자리 안심공제 신청자가 첫 주 만에 올해 모집 인원 삼천백오십육 명의 삼십 퍼센트가 넘는 천이십삼 명이 가입을 신청했습니다. 강원도형 일자리 안심공제는 근로자가 십오만 원, 기업주가 십오만 원, 도시군이 이십만 원을 부담해 오 년간 적립하면 만기에 삼천만 원을 받는 제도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시행한 이후 현재까지 삼천십사 명이 가입해 구십육 퍼센트의 높은 계약 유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이런 추세라면 올해 확보된 예산을 초과해 모집이 조기에 마감될 수 있다며 서둘러 가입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도내 초등학교 중 열세 곳이 올해 신입생이 한 명도 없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에 따르면 도내 삼백칠십사 곳의 초등학교 중 신입생이 없어 예비 소집을 실시하지 않은 학교는 열세 곳이었습니다. 이 중 본교가 여덟 곳, 분교는 다섯 곳이었습니다. 지역별로는 영월이 세 곳으로 가장 많았고 홍천과 횡성, 정선이 각 두 곳, 양구와 삼척, 강릉 등이 한 곳씩이었습니다. 오늘 강원도 지역은 대체로 맑은 뒤 밤부터는 구름 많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영동 지역이 오 도에서 칠 도, 영서 지역과 강원 산지는 영하 일 도에서 영상 이 도로 예상됩니다. 요 영동 지역은 건조 경보가, 영서 지역은 건조주의보가 계속해서 발효 중입니다. 따라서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영동 지역과 강원 산지의 강풍주의보는 오늘 새벽 여섯 시에 해제됐습니다. 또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의 날씨와 행사를 안내해드립니다. 급증하는 보이스피싱 범죄를 막기 위해 강원경찰이 지난 구월 전담 수사팀을 만든 데 이어 보이스피싱 예방 홍보 전담팀을 꾸렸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은 지난해 동안 보이스피싱 피해 신고가 천 건에 달했고 피해액도 백이십억 원이 발생하는 등 도내 보이스피싱 피해는 줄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경찰은 피해 분석 결과 육십 대 이상 노인 비율은 십일 퍼센트에 그쳤고 오히려 사오십 대가 육십이 퍼센트, 삼십 대 이하 피해자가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코레일이 설 연휴 열차 승차권 예매에 들어간 가운데 경춘선과 강릉선은 오늘 하루 동안 실시됩니다. 피씨와 모바일, 역 창구 등에서 동시에 실시되는 승차권 예매는 온라인 예매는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가능하며 지정된 역과 승차권 판매 대리점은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예매할 수 있습니다. 예매 대상은 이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운행하는 케이티엑스, 새마을, 무궁화호 등의 열차와 관광 전용 열차 승차권입니다. 강릉시가 교통약자들의 이동 편의를 위해 이달 하순부터 전용 택시를 운영합니다. 강릉시는 올해 일억 칠천여만 원을 들여 일, 이 등급 이상 장애인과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임산부 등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주민들을 대상으로 교통약자 전용 택시를 운영합니다. 강릉시는 오는 십일일까지 개인 택시 사업자를 대상으로 신청을 받아 십육일 최종 발표하고 이십일일부터 교통약자 전용 택시 여섯 대를 삼 부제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태백 소방서 건물의 신축을 앞두고 소방서 건물 재활용과 소방서 이전 문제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태백시와 태백소방서 등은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된 태백소방서의 경우 소방 인력 확충과 시설 노후화 등으로 상장동 현 청사를 철거하고 구십억 원을 들여 새로 신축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태백시 의회와 지역사회단체들은 건물 안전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사무소가 없는 사회단 산체, 사회단체들의 공간으로 활용해달라며 철거에 반대하고 소방서 이전을 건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환경부 산하기관인 국립공원관리공단의 이름이 국립공원공단으로 바뀝니다. 환경부는 국립공원관리공단에서 소극적 규제적 대신 관리의 용어를 삭제한 국립공원공단이라는 새 이름을 오는 십칠일부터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전국 스물두 개 국립공원 가운데 강원도에는 설악산과 오대산, 치악산, 태백산 등 네 개의 국립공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